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롱나무 차윤수.
조민재 대표입니다.
어, 이번 칠 일에 국회 법사위에서 반가운 소식이 나왔더라고요.
네. 네, 어떤 소식이죠?
재건축 초과이익을 팔천만 원까지 부담금을 면제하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드디어 칠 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아, 어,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짝짝짝. <laughs>
네, 부동산 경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었는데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네, 보도자료 한번 보실까요?
네, 보시죠.
네, 어, 보도자료에 의하면은, 어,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실에서, 어, 나왔고요. 국회 본회의 재건축 부담금 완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개정안 등 백사십칠 건의 안건 처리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아, 네. 이번 법안에서는 민생법안 등 백사십삼 건이 가결되었다고 하고요. 이번 보도자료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은 재건축 부담금이 면제되는 초과이익 기준금액을 삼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상향했다는 가장 중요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네.
지난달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 우여곡절 끝에 십칠 년 만에 제도 손질을 거쳐 통과하게 됐다고 합니다.
부담금의 부과 기준을 완화하고 일 주택 장기 보유자 부담금을 감경해주는 것이 주요 내용이라고 하네요.
네. 네. 어, 그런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쵸?
네. 차 대표님께서 한번 정리해 주시죠.
어, 이렇게 어려운 내용을 저한테 미루시는 겁니까?
네. 이번 기회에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하시죠.
<laughs> 네, 원포인트 레슨 들어가야 되겠네요.
네.
네. <laughs> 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어, 재건축에 의한 개발 이익에 대한 부담금을 매기는 건데요. 이게 노무현 정부 때 이천육 년도에 도입이 됐어요. 그래서, 어, 재건축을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초과이익이 있었고, 그것을 이제 개인들이 조합에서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것을 부담금으로 해서 국가에서 세금으로 환수해 가는, 일정 금액을 환수해 가는 이런 법안이 생긴 거죠.
네, 그러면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어, 전에는 어떤 방식으로 되어 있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재건축으로 조합원이 얻은 이익이 인근 집값 상승분과 비용 등을 빼고 나서 일 인당 평균 삼천만 원을 넘을 경우에 초과이익 금액의 최고 오십 퍼센트를 부담금으로 환수하는 제도예요.
어, 네.
네, 근데 이게 삼천만 원이 요번 개정안으로 팔천만 원으로 올라간 거죠.
어, 그럼 상당히 많은 수의 그 재건축 단지가 수혜를 받겠는데요?
그렇죠. 네.
네.
어, 이천육 년도에 시행했으나, 어, 주택시장 침체 등의 이유로 이천십삼 년, 십칠 년 유예됐다가 십팔 년부터 다시 시행되고 있고요. 재건축 종료 시점, 어, 종료 시점은 준공 시점이 되는데요. 그래서 요거를 사실 조금 헷갈려 하시는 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대한, 어, 시점은 준공인가 시점이 되는 거고요.
아, 네.
그래서 만약에 조합원의 자격을 이제 양도양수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입주권을 판다고 하죠. 네, 그랬을 때 양도하시는 분에게 적용되어지는 게 아니고요.
네.
양수하시는 분이, 즉 입주할 때 누가, 네, 준공했을 때, 입주했을 때 누가 갖고 있느냐, 어, 세금이 누가 낼 것인가가 <laughs> 결정이 됩니다.
음. 아, 그러면 어차피 조합원 입주권을 사시는 분이라도 그 모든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까지 전부 다 떠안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세금의 책임까지도 같이 간다라고 보셔야 돼요.
네. 아, 근데 이번 정책은 조금 아쉽습니다.
네.
모든 분들이 차라리 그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가 폐지되었으면 하고 바랬을 텐데, 그래도 뭐 솔직히 요 정도만 해도 아주 반가운 소식이죠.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또 너무 개인한테 개발 이익이 모두 돌아가는 거에 대한 반대 여론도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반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어, 재건축 종료 시점은 준공 인가 시점이 되고요.
네.
그때의 집값에서 개시 시점, 이전에는 추진위원회 설립 승인이 개시 시점이었는데 이게 또 이번에 바뀌었어요.
아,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일로 이게 추진위원회에서 조합 설립 인가일로, 예, 개시 시점이 바뀌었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차익을 계산하는 부분이 좀 더 앞당겨져서 좀 더 유리한 쪽으로 흘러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추진위원회 설립이 훨씬 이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조합 설립이 보통은 되잖아요.
그렇죠.
오 년에서 십 년의 차이가 나는데, 예, 그만큼 이제 좀 뒤로, 어, 미뤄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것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게, 어, 준공일로부터 역산해서 십 년까지의 적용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보통은 재건축 큰 단지 같은 경우는 뭐 추진위원회 설립 이후에 거의 이십 년 이상이 걸리고, 조합 설립한 다음에도 거의 십 년 이상이 지난 다음에 준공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실질적으로, 어, 큰 단지에서는 큰 의미가 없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때의 집값과 정상주택가격 상승분, 개발 비용을 뺀 금액이 일 인당 삼천만 원, 요번에 개정으로는 팔천만 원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넘을 경우에 초과 금액을 구간별로 십에서 오십 퍼센트 누진과세를 하는 제도입니다.
네. 아, 네.
네, 네, 그렇죠. 한 곳에서 거의 이십 년씩 사신 분은 거의, 예, 뭐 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래서 솔직하게 이 법안이 적용되는 거는 삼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의 그 면, 면제되는 부분, 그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방 쪽에서 좀 혜택을 좀 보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이번 보도 내용을 조 대표님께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자료를 보시면 어, 재건축 초과이익 부담금 완화에 대해서 개정안은 재건축 부담금이 면제되는 재건축 초과이익 금액을 삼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올려 납부 의무자의 부담을 경감했다고 합니다. 네, 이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법 개정안 통과로 재건축 사업의 걸림돌 중 하나인 재건축 부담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노후 아파트를 재건축할 때 부과되는 초과이익 부담금의 면제 기준이 현행 초과이익 삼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대폭 높아집니다. 그리고 아까 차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초과이익 산정 시작 시점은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일에서 조합 설립 인가일로 늦춰지고요.
네. 근데 부담 개시 시점이 역산해서 십 년까지만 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적용이 크게 차이가 나는 지역이 별로 없다고 하네요.
네. 아, 그렇죠.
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번 조치로 현재까지 전국의 재건축 부담금 예정액이 통보된 백십일 개 단지 가운데 사십 퍼센트가량인 마흔네 곳의 부담금이 면제되고 평균 부과액도 현재 팔천팔백만 원에서 사천팔백만 원으로 사십오 퍼센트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어, 정말 많이 줄어드는 편이네요.
네, 그럼 서울은 어떤가요, 차 대표님?
네. 근데 서울이 면제 대상이 이제 사십 개 단지 중에서 일곱 곳만 있다고 해요.
네. 아, 일곱 곳밖에 안 되나요?
네. 그리고 지방은 사십사 개 단지의 절반이 넘는 스물다섯 곳에서 재건축 부담금이 부과되지 않을 전망이라고 하네요.
네. 네. 어, 정비업계에선 일 인당 오천오백만 원가량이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네. 네, 현재까지 재건축 부담금이 가장 높은 것이 한강 맨션이었어요.
음, 네.
네, 칠억 칠천만 원에서 근데 칠억 천오백만 원으로 줄어들게 되고요.
네. 아, 네.
성수동 장미아파트가 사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사억 팔백만 원 정도로 감소한다고 하네요.
네. 네. 아,
네, 근데 부담금이 이억 원 미만인 단지는 기존 부담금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네. 그럼 한 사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쵸. 네.
네. 어, 보도자료를 보시면 부과율을 결정하는 구간 단위도 기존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넓힌다고 합니다.
네.
또 이십 년 이상 장기 보유자에게는 부담금을 최대 칠십 퍼센트 감면해주고 십 년 이상 장기 보유자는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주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일 주택 기간은 연속이 아닌 재건축 기간 내에 일 주택이었던 기간을 합산하게 되고요.
네.
어, 거주 여부는 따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국토부 관계자는 지방은 부담금 부과 대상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게 되고요. 일 주택 장기 보유자에 대해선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감면되는 만큼 체감 인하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였다고 하네요.
음, 어, 그럼 재건축 사업의 걸림돌이 완화되면서 사업 추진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도 어느 정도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어, 사실 이 법안이 논의되기 시작한 지가 꽤 되었습니다.
맞아요.
네.
어, 일 년 이상 개정안이 국회에서 계류되다가 절충안이 통과가 됐는데요.
아, 네.
원래 작년 이십이 년 구월 국토교통부가 내놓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법 개정안은 초과이익 면제 금액을 삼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하고 부과 구간을 최초 이천만 원 단위에서 칠천만 원으로 늘리는 것이 원안이었어요.
네.
네, 그런데 감면이 과하다는 야당의 반대가 있었고요.
네.
그래서 일 년 이상 개정안이 국회에서 계류되어 있다가 지난달 말 초과이익 면제 금액과 부과 구간을 각각 팔천만 원과 오천만 원으로 절충해서 법안이 통과된 겁니다.
아, 그래서 면제 금액은 팔천만 원, 부과는 오천만 원 단위로 결정이 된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대신 재건축 대상 주택 한 채만 보유한 장기 보유자에 대한 감면 혜택은 당초 육에서 십 년 이상 보유 시 십에서 오십 퍼센트 감경안에서 최장 이십 년 초장기 보유자에 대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부담금을 낮추는 것으로 감면폭을 확대했다고 하네요.
네. 어, 이달 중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 개정법은 공포 후 삼 개월 뒤 시행된다고 합니다. 그 사이 시행령 및 부칙 개정과 지자체의 부담금 산정 절차를 거쳐 늦어도 내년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실부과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조치로 전국의 조합원당 부담금이 팔천만 원 미만인 단지는 부과 대상에서 빠지게 됐지만 부담금이 수억 원에 달하는 곳들은 여전히 고액의 초과이익 부담금을 내야 하기 때문에 불만이 아직도 큰 것 같아요.
음, 아, 네. 어, 특히 개발이익 산정 시 적용하는 집값 상승률 통계에 대한 불신, 장기 보유 감면을 못 받는 이주택자 등의 반발, 미실현 이익에 대한 복불복의 과세 논란 등은 여전히 재건축 부담금의 후폭풍으로 계속될 전망입니다.